천구백칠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한 소년이 태어났다. 그의 부모는 그에게 레오나르도라는 이름을 붙였다. 이유는 독특했다. 임신 중인 어머니가 이탈리아 여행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을 감상하고 있을 때 뱃속에서 아이가 처음으로 움직였기 때문이었다. 예술과 창의성의 상징이 이름에 깃든 셈이었다. 어린 시절의 레오나르도는 가난 속에서도 호기심과 에너지가 넘쳤다. 부모가 일찍 이혼하면서 그는 어머니와 함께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다. 하지만 어머니는 아들의 창의성을 살리기 위해 늘 응원했고, 그는 어린 나이부터 학교 연극과 티비 광고에 출연하며 연기를 접하게 됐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디카프리오는 어린이 프로그램과 광고에 얼굴을 비추며 경력을 쌓았다. 그 시절 그는 오디션에서 번번이 거절당하기도 했지만 특유의 끈기와 몰입으로 조금씩 기회를 넓혀갔다. 드라마 로즈앤과 성난 얼굴의 연인들 같은 작품에 단역으로 출연하며 화면 경험을 쌓았고, 곧 청소년 드라마와 시트콤에서 더 큰 비중의 배역을 맡기 시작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 길버트 그레이프에서 지적장애를 가진 동생 아니 역할로 출연한 그는 단숨에 할리우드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 작품으로 아카데미 남우조연상 후보에 오르며 십구 세라는 어린 나이에 세계적인 주목을 받게 된 것이다. 이후 로미오와 줄리엣에서의 현대적 로미오, 그리고 천구백구십칠 년 타이타닉의 잭 도슨으로 그는 세계적인 슈퍼스타로 자리 잡았다. 타이타닉은 단순히 흥행 영화가 아니라 디카프리오라는 이름을 전 세계인들의 기억 속에 각인시킨 결정적인 작품이었다. 그러나 그는 단순한 인기 배우로 머무르지 않았다. 이후 그는 캐치미 이프 유 캔, 갱스 오브 뉴욕, 에비에이터, 블러드 다이아몬드 등에서 서로 다른 인물들을 완벽히 소화하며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입증했다. 특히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과의 인연은 그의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고 수많은 명작을 함께 탄생시켰다. 디카프리오는 오랫동안 아카데미 남우주연상과는 인연이 닿지 않는 듯 보였다. 여러 번의 후보 지명에도 불구하고 수상은 번번이 불발됐다. 하지만 그는 조급해하지 않았다. 자신의 연기와 작품 선택에만 집중했고 마침내 이천십육 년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로 오랜 숙원을 풀었다. 혹독한 촬영 환경 속에서 보여준 그의 몰입은 전 세계 관객과 평단의 찬사를 받았다. 연기 외에도 그는 환경보호 활동가로도 유명하다. 기후변화, 멸종위기 동물 보호, 해양 보존 등 다양한 환경 문제에 목소리를 내고 자신의 재단을 통해 기부와 캠페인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단순히 스크린 속의 주인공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변화를 이끄는 인물이기도 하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다.
가난한 소년이 열정과 노력으로 세계적인 배우가 되기까지, 그리고 그 fame을 세상을 바꾸는 힘으로 전환한 여정이다. 그는 여전히 새로운 도전과 변화를 멈추지 않고 있으며 스크린과 현실 모두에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